안녕하세요. 이번에 만들어 볼 옷은 쉽뜨조, 쉽게뜨는조끼라고 하거든요. 그거 제가 첫 체험단에 당첨돼서 실도 앵콜스에서 지원받고 체험단으로 떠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수! 도안은 헬로우 니터스님 도안이고 실은 앵콜스에서 울리에어 4볼 지원받았습니다. 여기 안에 3볼 지금 들어있고요. 게이지 낸다고 제가 한 볼 오자마자 뺐었거든요. 실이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 맨살에 니트로 떠서 입어도 될 만한 그만큼 부드러운 실인 것 같아요. 요거는 히말라야 색상이고요. 세 가지 실 보냈었는데 요 색깔로 선정돼가지고 요걸로 L 사이즈 떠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게이지는 제가 어제 이미 냈거든요. 이번에 정말 게이지 때문에 갑자기 멘붕 와가지고 <laughs> 뜨개 진짜 코바늘부터 대바늘까지 뜨개 진짜 뜨개 제대로 한 게 한 그래도 코바늘부터 시작해서 거의 10년은 넘거든요. 대바늘은 시작한 지 한 그래도 인형 옷 만들고 한 거부터 치면 한 5년 넘는데 와, 게이지 때문에 갑자기 멘붕 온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권장 바늘은 6mm 바늘이고요. 처음에 이거 6mm 바늘로 뜨고 세탁해서 살짝 덜 마른 상태긴 했거든요. 근데 게이지를 냈는데 16.5코가 나오는 거예요. 권장 게이지가 15코거든요. 그래가지고 16.5코, 그래가지고 제가 헬로니터스님한테 DM 보내가지고 이렇다 상황 설명드리고 그러면 7mm 바늘로 게이지를 다시 내보겠다 이렇게 해서 7mm 바늘로 게이지를 냈는데 웬걸? 갑자기 18코가 막 나오는 거예요. 헐 이러면서 완전 밤에 12시 넘어가지고 너무 막 깝깝한데 잠은 자야 되겠고 엄청 스트레스 받으면서 자긴 잤거든요. 자고 일어나자마자 신랑 출근시키고 게이지 냈던 거 다시 7mm 게이지 냈던 거 다시 풀어가지고 그때는 컨티넨탈로 떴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가 싶어가지고 그냥 일반 스타일로 떴는데 떠도 게이지가 안 맞는 거예요. 너무 화가 <laughs> 나가지고 이게 왜 이러지 이러면서 다시 원래 냈던 요거를 펴서 이렇게 펼쳐가지고 해보니까 갑자기 15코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다행이다. 어제 너무 조금 덜 말라서 게이지가 그렇게 나왔나 하면서 이제 헬로니터스님한테 상황이 이렇다 설명드리고 이제 6mm로 cast on 하겠다 이러니까 알겠다 하시더라고요. 첫 체험단에 완전 갑자기 처음부터 멘붕 와가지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게이지가 맞아서 저는 6mm 바늘로 L 사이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cast on 해서 올게요. 이번에는 타쿠미 6mm, 타쿠미 바늘 6mm 사용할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경사뜨기 하고 평면뜨기 했거든요. 이제 양쪽에서 늘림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메리야스 뜨기고 6mm 바늘로 진행하다 보니까 진도가 착착착 빨리 나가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또 메리야스 뜨니까 너무 재밌네요. 진짜 이거 도안 이름대로 쉽게 뜨는 조끼 맞는 것 같아요. 도안도 얼마나 자세하게 적어 놓으셨는지, 제가 이때까지 뜨게 하면서 이렇게 자세하게 풀어서 적어 놓고, 그리고 밑에 쭉 내려가면 QR코드 찍어가지고 진짜 초보자분들 위해서 QR로 해가지고 다 볼 수 있게 다 해놓으셨더라고요. 제가 받은 도안에는 일단 QR코드는 없고 그냥 칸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놓으셨어요. 게이지 뜨는 것도 원래 기준 게이지보다 코수가 작으면 어떻게 하고 코수가 많으면 어떻게 하고 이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적어 놓으셨거든요. 진짜 초보자분들 제일 처음에 시작하기 정말 좋은 도안인 것 같아요. 강력 추천합니다. 저희는 그러면 이제 늘리기 한번 해볼게요. 어제 하루 만에 이렇게 앞뒤판 연결해줬습니다. 지금 요거는 두 번째 실이고요. 어제 하루 만에 앞뒤판 다 연결해서 이제 원통뜨기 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두 번째 실이고, 여기는 실 연결한 <laughs> 부분이라서 조금 구멍이 보이는데 지금 순조롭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앞쪽 늘림 양쪽에 들어가고 가마코 연결하고, 여기 겨드랑이 쪽에도 앞쪽 늘림 들어가고 여기 사이에도 가마코로 연결했습니다. 이제 계속 쭉 돌아가면서 도안에 제시한 만큼 원통뜨기만 하면 되거든요.
도안에 근데 제시된 사이즈가 길이가 조금 길더라고요. 뒷목부터 해서 어느 정도까지 뜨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원래 뜨던 길이보다 조금 길긴 한데 일단은 테스트니까 도안대로 떠봐야 되겠죠. <laughs> 그리고 어제 뜨다가 아무리 떠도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헬로 니팅님한테 물었더니 제가 잘못 도안을 이해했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맞게 떴습니다. 덕분에. 괜히 조금 귀찮게 해드렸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일단 예쁘게 한번 완성해 볼게요. 오늘 금요일인데 몸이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원래 실내 자전거, 원래는 걷기 운동했었는데 갑자기 날도 추워지고 다리도 조금 아프고 해가지고 걷기 안 하고 집에서 실내 자전거 한 40분씩 탔었거든요. 아침에 애들 다 보내고 나서. 근데 오늘 너무 귀찮아가지고 실내 자전거는 패스입니다. 실내 자전거 패스하고 좀 이따가 마트 살짝 다녀올까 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열심히 더 떠서 한번 올게요. 목단은 어제 마무리하고 잤거든요. 저는 Italian bind off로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여기 어깨 쪽에 한쪽 해가지고 이제 코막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도 Italian bind off로 해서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고무단 부분 다 떴거든요. 여기는 실 연결한 부분이라서 이렇게 구멍이 났는데 실 정리하고 나면 괜찮아요. 지금 요거 뜬 지 오늘이 3일째거든요. 3일째 지금 진도가 엄청 빨리 나가고 있어요. 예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마일 마커. 요즘 서포터즈 모집도 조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도전은 해봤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되면 너무 좋은데, 그죠? 테스트 니팅도 제가 엄청 많이 신청했었는데 이번이 처음 됐거든요. 아무래도 테스트 니팅은 조금 조회수도 많고 인스타도 엄청 팔로우나 이런 게 많은 사람들을 선정하시다 보니까 저는 인스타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 편이라 조금 당첨이 없었는데 요번에 돼서 너무 좋아요. 이제 몸통 계속 늘려뜨고 밑단 마무리만 하면 되거든요. 아마 오늘이나 내일, 오늘은 안 될 것 같고 내일 이번 주 중이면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열심히 한번 떠볼게요.
새로운 아이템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영상을 찍으면 한 번씩 소리가 안 들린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한 번씩 댓글이 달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뜨개로그에도 쓰고 뭐 캠핑 가는 릴스나 이런 거에도 다양하게 쓰려고 쿠팡에서 저렴하게 팔길래 하나 구입했거든요.
성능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 이거 <laughs> 블루투스 연결해야 되는 줄 알고 아무리 꼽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샀는 쿠팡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설치하고 연결할 것 없이 그냥 휴대폰에 꼽아서 영상만 찍으면 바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이크도 이렇게 두 개가 와요. 저는 이렇게 뽁닥뽁닥한 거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바꿨거든요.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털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생생한 목소리를 영상에 더 잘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아마 우리 막내도 탐을 좀 낼 것 같거든요. 막내도 약간 게임하는 거 자기가 유튜브 올리고 싶다 해가지고 혼자서 <laughs> 게임 영상 같은 것만 올리는데 아마 탐낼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영상 한번 더 잘 찍어 볼게요.
쉽뜨조 완성했습니다. 세탁까지 다 완료한 상태고요. 세탁하고 나니까 코가 나름 정결하니 예뻐졌어요. 복닥복닥하니 너무 따뜻할 것 같은 조끼입니다. 실제로 이게 뛴 기간은 5일 완성이지만 화요일날 실 받아서 게이지 내고 제가 본격적으로 수요일부터 시작했거든요. 수, 목, 금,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아니지 토요일 저녁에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수, 목, 금, 토 거의 한 4일 정도 걸린 것 같거든요.
길이를 한번 재보면 저는 49cm가 나왔어요. 게이지가 맞아서 시작했는데 손땀이 어찌 된 건지 49cm가 났습니다. 원래 게이지대로 하면 50.5cm가 나와야 되거든요. 40.9cm가 나왔고 총 길이는 뒷목부터 해가지고 메리야스 뜨기는 54.5 그리고 고무단 4단을 떴습니다. 무게는 지금 저울이 고장 나가지고 재지는 못하거든요. 그런데 다 뜨고 나서 게이지 낸 실하고 합쳐가지고 요만큼 남았어요. 네 벌로도 아주 L 사이즈 충분하게 뜨실 수 있습니다.